자, 맨몸 운동, 어, 모기 씨. 자, 맨몸 운동할 때 많이 쓰이는 패럴렛 바를 만들어 봅시다. 자, 재료는 PVC 파이프고요. 자, 두께는 삼십 파이짜리예요. 삼십 파이짜리가 딱 한 손에 잡히기가 좋아요. 그립감이 아주 기가 막히죠. 네. 자, 그래서 자, 보세요. 아, 목이 자꾸 날라다녀. 자, 법규 모양 두 개, 기역자 엘보우 네 개. 자, 십오 센티미터짜리 절단한 거예요. 십오 센티미터짜리 여덟 개. 자, 이십 센티미터짜리 네 개. 자, 그리고 이게 사십 센티미터짜리 두 개. 이렇게 시키면은 그냥 조립하면 돼요. 자, 만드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빨리 감기 시작. 끝. 자, 이렇게 두 개 만들면 완성이에요. 아, 그리고 원래 여기에 캡이 있어야 돼요. 캡이 여덟 개 있어야 되는데 저 분명 시켰거든요. 아, 근데 글쎄 품절이라고 오지 않았거든요. 꼭 여기 PVC 파이프 부속 피브이 캡 삼십 파이짜리 꼭 시켜주세요. 여덟 개. 그래야지 이게 안 흔들리거든요. 지금 여기 캡이 없어서 지금 이거 그냥 사용하면은 약간 흔들려요. 그리고 약간 깔끔하지도 않고. 네, 끝입니다. 이게 완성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parallel이 완성이 됐고요. 어, 생각보다, 어, 제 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잘 버텨줄 것 같고, 어, 이렇게 해서 총 든 비용이 배송비 포함해서 삼만 천백 원 들었습니다. 어.